아시는 분이 집에 꽃이 폈다고 두 개가 피셨대요. 그래갖고 한 화분을 저에게 주셨네요. 분재 선생님이셨죠. 아무튼 학 같은 모양이고 <laughs> 백로를 닮았다 하여 해오라비 난초라고 하네요. 우리나라 토종 멸종위기종 2급 식물인데요. 물은 꽃에 물이 닿지 않게 주고 매일매일 준대요. 그러니까 약간 습지에서 원래 제주도 같은 곳에 자생했었나 보더라고요. 그 다음에 잎이 다 떨어지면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되고 <laughs> 봄에 새 잎이 나면 일주일에 한 번씩 물기 희석한 액비를 준다고 하시네요. 잎이 아무튼 이렇게 난초라 있을 때는 매일매일 그러니까 꽃을 피해서 주면 되겠네요. 엄청 예쁘죠? 향기도 좋답니다. 향도 있어요. 해오라비 난초고요. 그 다음에 자작나무. 이거는 그 자작나무 수액 사장님이 보내주신 건데 안에서도 잎이 잘 자라요. 잎이 잘 자라고, 그 다음에 보시면 주목, 제가 씨로 해서 키운 주목을 <laughs> 한 그루가 아니라 이게 지금 두 그루거든요. 근데 잘 자라고 있죠. 그리고 붓순나무도 지금 안에서 새잎이 나면서 잘 자라요. 지금 제가 안에서 자라는 화분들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무화과는 뭐 그냥저냥 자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떡갈 고무나무, 제가 이렇게 중간을 이렇게 잘라줬거든요. 여기를 딱 잘랐어요. 너무 길어갖고. 그랬더니 이렇게 이파리가 여러 개 나와서 잘 자라고 있죠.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물을 뭐 많이 주는 건 아니라. 그 다음에 계피나무. <laughs> 안에서도 그냥 제 물이 좀 작은가요 지금? 아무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계피나무 잎을 따서 차로 마시면 맛있어요. 근데 어린 잎을 주로 저는 따서 먹는 편이라 아무튼 괜찮은 편이죠. 그 다음에 블루베리. 맛있는 종인데 안에서는 요 정도밖에 더 이상 안 자란 듯 해요. 그리고 뭐 이 보시면 이제 사포나리 알로에 정도일까요? 안에서 자라시는 게. 제가 계피가루를 뿌려갖고 이렇게 됐어요. 계피가루를 벌레를 좀 없어지고 영양소가 되라고 뿌렸다가 물로 흠뻑 다시 해줘야 되는데, 외철쭉인데 이것도 같은 분이 주신 건데 흰색 꽃이 펴요. 근데 제가 꺾꽂이를 해서 하나를 더 늘려놓은 겁니다.
여기 이제 대명석곡, 얘도 뿌리 번식을 해서 하나씩, 보시면 대명석곡이거든요. 요 뒤에 하나씩 나와요. 하나씩 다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자작나무, 오늘은 이 해오라비 난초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뿌리 번식을 한대요. 뿌리 번식을 해서 엄마네 갖다 놓을 건데 뿌리 번식을 해서 구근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긴기아난도 한 촉이 또 나오고 한 촉이 또 나오고 그래서 숫자가 좀씩 늘어나더라고요. 제가 분산시켜 심은 건데. 아무튼 백로를 닮은 해오라비를 오늘 같이 보셨음 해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예쁘죠? 향도 좋답니다. 그리고 금세 번식을 해서 늘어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는 햇볕을 좋아하는 듯 하더라고요. 햇볕 있는 곳에 놔야 되고 물을 매일매일 자주 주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씨앗에서 나온 소나무들 아직도 여전히 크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난화분에서 한 3년째 4그루가 크고 있는 건가요? 물을 조금씩밖에 안 줘서 감사합니다. 해오라비 난초예요. 해오라비 난초.